안녕하세요. DUGAK학원에서 보인고 이 학년 가르치고 있는 차민주 강사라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보인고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가장 먼저 궁금해하실 이 학기 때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과목명이 달라지는 거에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독서 그리고 언어와 매체로 국어가 두 과목입니다. 일 학기 때도 아마 문학과 언어와 매체로 갑자기 늘어난 과목 때문에 아마 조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독서라는 과목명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아, 비문학 많이 못하는데 하면 조금 걱정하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동안의 겨, 이제 경향성에 따르면요. 일 학기와 동일하게 문학, 독서, 문법이 모두 나오는 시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경향이 달라지지 않는 한은 아무래도 이번 시험 역시도 결국은 국어의 전 내용들을 공부해야 되는 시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제가 이제 한 학기 동안 우리 아이들과 수업을 하면서 이 아이들이 제 수업에 대해서 평가해 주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내용을 구성해 보았는데요. 우선 당연히 첫 번째는 수업입니다. 제 수업의 이제 장점으로 아이들이 평가한 것들은 우선은 지루하지 않고 몰입도 높은 수업을 지향한다는 건데요. 어, 영상에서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이들과 최대한 눈높이에서 쉽고 재미있는 국어 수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남자아이들 특성상 이제 국어라는 과목이 되게 애매하고 불분명, 불분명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최대한 아이들에게 중요하지 않은 내용, 중요한 내용, 그다음에 이제 정답이 될 수 있는 내용, 오답이 되는 내용들을 분명하게 제시하는 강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내신 대비 수업인 만큼 학교 경향과 최대한 일치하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 필기를 꼼꼼히 분석하고 아이들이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게끔 강의하는 게 제 수업의 장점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당연히 자료가 좋아야겠죠. 그래서 제 자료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딱 한 권으로 끝내는, 그 다음에 나만 보고 싶은 자료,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해주었는데요. 우선 저는 내신 대비 같은 경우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이 학년 같은 경우는 뭐 수학도 해야 되고 과학도 해야 되고 사실상 해야 될 공부가 배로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국어만 무턱대고 공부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반드시 풀어야 될 문제들을 제가 선별해서 책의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아이들이 시험장에서는 딱 한 권만 가지고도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학교 선생님 필기는 물론이고 오답이 나올 수 있는 요소들, 그런 것들을 꼼꼼히 정리하고 재구성해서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육 주차 수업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직전 보강 때까지는 학교 시험과 동일한 형태의 문항수의 이제 모의고사를 치르고 있는데요. 이 모의고사 문제는 제가 직접 출제하니만큼 아이들에게 좀 어, 좀 실전 감각을 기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무리 좋은 수업과 자료가 있어도 관리가 필요하겠죠. 저는 이제 아이들을 꼼꼼히 관리하는 걸로 좀 자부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제 클리닉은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병행해서 진행됩니다. 이제 학교와 학원의 거리가 조금 멀다 보니까 오프라인 클리닉이 매주 수요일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많이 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전화로도 아이들이 자정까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전화로 모르는 내용들을 물어보고 약점을 좀 보완해 나갈 수 있도록 클리닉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클리닉 같은 경우도 그냥 제가 야 모르는 거 물어봐 라고 하면은 아이들이 좀 능동적으로 공부를 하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만은 공부를 해야 한다, 외워야 된다 라는 것들을 콕콕 집어서 정리해주고 우리 아이들이 그 내용을 바탕으로 대답하는 형식의 구두 테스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클리닉은 당연히 이 약점이 보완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의 약점은 제가 누적해서 관리함으로써 시험 때까지는 백 퍼센트 보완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번 학기부터 제가 내신 대비에 좀 추가한 내용인데요. 아무리 좋은 수업과 자료, 관리가 있다고 해도 학생 본인의 의지가 없는 한은 내신에서 성공하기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에 아이들이 영상으로 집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어서 좀 편리해진 것도 있지만 어머님들께서 조금 힘든 부분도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 때부터는 이유 불문하고 최대 이 회까지만 영상 수강이 가능한 걸로 정했고요. 그 이후로는 영상 보강이 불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제 이번 수업에 대한 안내였는데요. 어, 제 수업은 지금 수많은 보인고 아이들이 수강을 하고 있고 이번 한 학기 동안도 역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수업입니다. 믿고 맡겨주신다면 이번 학기도 제가 책임감을 담아서 열심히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인고 이 학년 내신 대비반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진행되고요. 토요일 수업은 두 시부터 다섯 시, 일요일 수업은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수업입니다. 직전 보강은 독서와 언어와 매체에서 총 두 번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